오스프리 카이트 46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허리 그리고 어깨 고루고루 토르소가 확실히 가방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사진을 가도 다 이 초록초록, 이 중에 협찬은 하나도 없고 이 반대쪽에도 똑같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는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오스프리 카이트 46을 리뷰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오스프리 제품만 해도 지금 한 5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요즘에 가장 잘 사용하는 제품이 이 카이트 46 제품이에요. 아마 저의 인스타를 함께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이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해서 질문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인스타 사진을 가도 다 이 초록초록으로 도배가 돼 있을 정도로 요즘에 굉장히 잘 사용을 하는 가방입니다.
제 인스타그램에서도 정말 많은 사진에서 이 가방을 착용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찍어줬던 때는 날씨가 조금 더 선선해서 당일 산행으로도 많이 이용을 했는데 지금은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당일 산행으로 사용하지 않고 백패킹 갈 때 박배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계절 다 사용이 가능한 가방이라는 점에서 저는 이 용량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듯이 어떤 컬러랑 매칭을 하더라도 굉장히 잘 어우러진다는 점이 제가 이 가방을 많이 사용하는 점 중에 하나입니다. 크기가 크긴 하지만 딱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크기라서 또 더 선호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가방들 중에서도 이 제품을 먼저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먼저 오스프리라는 브랜드는 미국 브랜드로 지금 아웃도어 백팩 시장 점유율의 46%를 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하고 잘 알려진 글로벌 1위 백팩 브랜드입니다. 근데 제가 이 제품이 단순히 유명해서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유 때문에 오스프리 제품을 여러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 중에 협찬은 하나도 없고 다 제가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그 이유가 제가 체구가 굉장히 작은 편이고 키도 155로 굉장히 좀 작은 편인데 백팩을 좀 큰 사이즈를 선호를 하는데 모든 제품들이 제 허리 길이도 짧다 보니까 토르소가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 하네스와 토르소가 확실히 잡아줍니다. 그래서 가벼운 가방, 작은 가방보다 오히려 제 몸에 닿는 부담은 더 덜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토르소가 저한테 사실 딱 맞는 제품이 지금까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정말 사이즈가 완전 잘 맞고 이게 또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내부를 보면 이 백패널의 토르소를 이렇게 찍찍이가 돼 있어서 찍찍이로 사이즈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부분도 이 상단에 이 목 부분도 있고, 사실 46리터면 당일 산행으로는 조금 큰 크기이기는 해요. 근데 제가 산행을 하면서 느낀 게 다른 가벼운 가방을 가져가서 이런 끈들이 약간 불안정하게 돼 있는 경우에는 어깨로 모든 무게를 실어야 되기 때문에 어깨가 굉장히 아픈데, 얘는 허리 그리고 어깨 고루고루 분산을 해줘서 아무리 부피가 큰 가방이고 많이 넣어도 제가 몸에 실질적으로 닿는 부담은 더 덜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날씨가 아무래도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은 추운 편이고 제가 추위를 많이 타고 또 정상에서 특히 산에서는 날씨를 가늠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무조건 패딩을 꼭 하나를 가지고 다녀요. 정말 여름이 아니고서야 완전히 더운 날씨가 아니고서야 경량 패딩 하나 정도는 비상용으로 항상 챙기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패딩을 그냥 쑤셔 넣었을 때도 좋고, 또 요즘에 산행할 때 제가 꼭 챙기는 제품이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차가 없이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등산화를 오랫동안 신고 있으면 약간 냄새도 나고 좀 발이 아프기 때문에 크록스를 하나씩 가지고 다니는데, 크록스를 넣고 뭐 물병을 넣고 스틱을 넣고 패딩을 넣고 핫팩을 넣고 다양한 제품들을 그냥 쑥 꾸겨 넣어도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이 46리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후에 갈아입을 옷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넉넉하게 챙길 수 있어서 이 사이즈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더 이상의 방황을 그만하자라는 생각에서 이제 오스프리로 정착을 하게 되었는데, 또 정착을 할 수 있게 도와준, 가장 많은 제품을 살 수 있게 도와준 또 조건 중에 하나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뭐 비싼 제품이라고 해봤자 20만원 초반? 되고 거의 10만원 초중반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약간 저렴한 모델 아니면 세일을 좀 많이 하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몰에서 거의 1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내부의 수납 공간을 보면 이 바닥을 열면 거의 뭐 백패킹 배낭에 다 있기는 한데 여기에 따로 분리된 공간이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하나로 뚫리는 공간인데 이렇게 하나 천을 덧대서 여기에만 옷을 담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여기에 경량 패딩을 이렇게 꾸겨 넣습니다. 사이드 포켓을 보면 다른 배낭이랑은 조금 다르게 이 옆에 직선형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막 엄청 정리정돈이 <laughs> 잘 되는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막 때려 넣는 스타일이라서 가방에서 찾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 얘는 직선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물건을 넣었을 때 이렇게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한쪽 면에는 이런 간식들을 가득 담아서 열면 어? 이 간식 있었지? 해서 먹고 이 다른 쪽 면에는 무릎 보호대, 그리고 장갑, 마스크, 손수건 이런 뭔가 작지만 계속 계속 꺼내서 쓸 필요가 있는 것들을 이 반대쪽에 넣습니다. 그래서 그냥 중간에 외부에서 찍 꺼내서 확 열면 여기에 어떤 제품이 있는지 이렇게 훤히 보이니까 정리가 안 되는 저에게는 굉장히 좀 좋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이 전면에는 이렇게 잘 스트레치성이 좋은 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행 중간에 뭐 얇은 바람막이나 이런 거를 그냥 갑자기 집어넣어도 되고 보조 배터리 같은 것도 그냥 갑자기 집어넣어도 얘가 뭐 빠질 위험도 별로 없고 굉장히 깊이가 깊거든요. 갑자기 넣었다 뺐다 하기에 굉장히 좋은 수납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옆에 사이드에도 이렇게 뭐 걸 수 있는 걸이들이 있고요. 이 상단에도 포켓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보통 선크림, 보조 배터리, 핫팩 같이 좀 부피가 작은 것들을 여기에 넣고 있고요. 그 밑에도 또 하나의 주머니가 있어서 여기도 뭐 이어폰이나 물티슈 같은 것들을 집어넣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메쉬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뭔가 바로 꺼내고 싶지만 좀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으면 좋겠을 때 여기에도 제품들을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따로 보관되는 주머니 같은 건 없어요. 근데 굉장히 부피가 커서 저는 이렇게 작은 것들은 여기다 두고 패딩이나 옷이나 스틱이나 뭐 큼직큼직한 것들은 여기다 그냥, 좋은 단어가 안 떠올라. 때려 박는, <laughs> 때리진 않고 그냥 쑤셔 넣는 그러고 있습니다. 뭐 다 있지만 유용한 게 이 사이드에 허리 부분에 있는 이 포켓인데요. 이 반대쪽에도 똑같은 크기가 있어서, 그리고 <laughs> 이게 은근히 수납이 많아서 이걸 까먹었는데 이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여기까지는 잘 사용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밈새가 굉장히 편하다고 느껴졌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오스프리 가방에만 있는 건데 이 버클처럼 생긴 플라스틱을 잡고 쭉 당겨주면 이렇게 조여들고 이 끝을 잡고 쭉 늘리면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얘가 산행 중에 진짜 손쉽게 줄이고 풀고를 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뒤에 보면 이 물병이랑 같이 연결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서 이게 장거리 산행할 때 여기에 물을 넣어서 호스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등판을 보면 이런 Airscape라고 적혀있고 얘가 메쉬로 돼서 통풍이 잘 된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막 여름용으로 그렇게 통풍이 매우 잘 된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어요. 또 통풍이 잘 되는 제품은 제가 여름용으로 가지고 있는 그 제품과 비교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한 가을? 뭐 이럴 때까지는 괜찮은데 엄청나게 통풍이 잘 된다 이런 느낌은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또 막 땀이 너무 찬다 이런 느낌도 아니고 이 통풍은 한 중간 정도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은 아무래도 하계용보다는 딱 이런 넉넉한 사이즈를 사서 내가 여기에 패딩도 넣고 크록스도 넣고 맛있는 음식들도 넣고 막 여러 가지를 제품을 넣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넉넉하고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하계에 땀이 차는 거 빼고는 모든 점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에 얼만큼의 물건을 넣어도 토르소가 잘 잡아주니까 진짜 편하고 몸에 부담이 별로 없어요. 컬러랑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가격도 너무 착해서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산 제품 중에 후회 없는 제품 중 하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오스프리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약간 개인적인 취향으로 제가 키가 작고 이 몸의 통체도 조금 작은 편이라서 저한테 꽉 맞는 제품을 찾기가 조금 힘든 과정에서 이게 여성용 X small까지 나오고 사이즈가 세분화가 되어 있어서 이 제품을 토르소가 맞다는 점 때문에 처음 입문을 해서 가격도 착하고 컬러도 괜찮고 실용성도 좋고 무게도 가볍고 이런 장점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토르소는 사실 개인의 신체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고 잘 맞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오프라인 매장에 가면 토르소랑 이렇게 몸에 맞게 측정을 해보고 피팅도 해볼 수 있다고 하니까 가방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피팅을 해서 나에게 맞는 브랜드를 찾아서 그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오스프리 카이트 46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앞으로도 다른 가방들 그리고 다른 등산 용품들에 대한 리뷰 영상뿐만 아니라 산행 영상도 많이 올릴 예정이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혹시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